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연희 픽업이 나왔습니다. 연희를 제가 뽑았으면 공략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해드릴 수가 있었을 텐데, 그래도 제가 연희의 스킬을 보고 무과금은 명함 한 개로 이 스킬 종말의 영면 이거 한 개면 사실 결투장에서 테오의 3회 피격을 깎아버려가지고 빠르게 테오를 녹여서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다. 요렇게 벌써 2시간 전에 오픈하고 나서부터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티어표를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무과금 기준이고, 그 다음에 무과금은 최대 2초월까지 정도 한다고 봤을 때 6초월 스킬이 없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무조건 무과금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tier 같은 경우에는 테오 당연히 지금 쫄작이면 쫄작, 무한의 탑이면 무한의 탑, 그 다음 결투장이면 결투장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전체 공격 총 두 가지 스킬 다 있고, 그 다음에 횟수 공격, 그 다음에 기본적인 3회 피격 면역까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테오는 지금 공대 핵심 영웅이기 때문에 1tier 아직 내려갈 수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연희가 여기 있죠. 연희는 저는 2tier라고 봅니다. 절대로 테오보다 좋을 수가 없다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무과금은 2초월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연희 2초월을 하게 되면 뭐가 올라가죠? 그냥 평타 한 대 더 늘어납니다. 근데 지금 평타 한 대가 늘어남으로써 큰 이득을 볼 수가 없는 게, 연희를 뽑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몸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금방 죽거든요. 그렇다고 연희를 토템으로 사용해가지고 오랫동안 살려서 평타를 많이 쓰게 만든다? 그거 역시 자체적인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템 세팅이 그것도 1tier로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연희는 무과금은 명함만 뽑아가지고 종말의 영면, 그걸 이용해서 결투장에서 테오의 3회 피격을 깎아버리는 그 용도로만 딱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1tier로 또 제가 하고 싶은 게 바로 델론즈입니다. 델론즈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초월까지 만들게 되면 찍기로 두 마리를 데려가죠. 거기에다가 스킬 강화까지 해가지고 침묵 60% 확률일 겁니다, 아마. 그렇게 묻혀버리기 때문에 초반에 결투장에서 델론즈 침묵 묻혀가지고 스킬의 그 예약을 복잡하게, 그러니까 없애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망쳐버리는 그런 느낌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델론즈도 상당히 저는 좋다고 봅니다. 자, 여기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한 개 제가 추가시키고 싶은 게, 원래 바네사가 제가 1tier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바네사를 넣고 싶은 이유는 일단 요것도 기본적으로 테오 저격이긴 합니다. 스킬 중에 테오의 불사가 발동됐을 때 바네사의 스킬을 넣으면 그거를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테오를 죽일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시식이 있죠. 반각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스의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스가 어디 있냐?
에이스가 여기 있죠. 에이스는 2tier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 바네사보다는 좋을 수가 없다. 거기에다 또 추가적으로 이번에 마덱, 연희의 패시브, 마덱 공격력을 올려주는 패시브가 또 있기 때문에 바네사의 중요도가 조금 더 올라갔죠. 원래도 좋았는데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에이스랑 비슷한 느낌으로 반각 주면서 그 다음에 관통을 이렇게 해가지고 테오도 죽일 수 있는 스킬 한 개 또 있는데 추가적으로 CC기가 더 있으니까 바네사가 1tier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리나 힐러죠. 리나 역시나 2초월까지 가게 되면 잘 죽지도 않을 뿐더러 테오한테 원컷만 안 난다면 또 힐을 통해 가지고 모든 애들의 힐을 또 채워서 또 순간적인 테오의 죽는 그 생명력을 올려줘가지고 전체적인 결투장 덱을 좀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유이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키워야 되는 힐러지만 리나 같은 경우에는 2초월 시켜가지고 하게 되면 성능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유이보다는 리나 2초월이 훨씬 좋다. 하지만 유이도 키워야 되는 거 맞습니다. 뭐 레이드에 사용되는 것도 있고 덱을 1개, 2개, 3개 이렇게 짜야 되기 때문에 유이 힐도 키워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스칼. 파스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요도가 많이 올라갔죠. 원래 제가 세인, 그 다음에 에스파다, 파스칼 요랬거든요. 근데 파스칼 한 개만 딱 올린 이유는 여러분들 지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연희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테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애들도 그렇고 복수자에다가 치피치피 그 다음에 모공 공격력 퍼센트 공포 공포 요거 맞추는 거 템 세팅만 하면 테오도 좋고 연희도 지금 지옥 졸작, 악몽 졸작 돌아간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템 세팅을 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 파스칼의 중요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다가 파스칼 초월을 2초월 이상 해가지고 스킬도 강화시키게 되면 지금 성장 던전도 이 파스칼로 그냥 뚫어버립니다. 딜로. 그런 느낌으로도 될 수 있기 때문에 파스칼의 이 활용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인과 에스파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타입니다. 지금 메인 레이드 한 마리 한 마리씩 맞고 있죠. 근데 세인 같은 경우에는 우마한까지도 맡을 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세인은 다른 덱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잘라가지고 모험 미는 거, 그 다음 무한의탄 미는 거에서도 활용을 좀 할 수가 있는 녀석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옛날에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요 앨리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 그 2주 뒤에 혹시라도 플라튼이 나온다면 플라튼의 핵심 힐러로서 앨리스가 사용될 것이다. 왜냐? 패시브에 방어력 올려주는 거 있죠, 퍼센트. 거기다가 스킬에도 또 방어력 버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앨리스가 방덱의 핵심 힐러기 때문에 요것도 저는 원래 아래에 있었는데 이렇게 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아일린은 아무래도 이 연희보다는 살짝 아래이긴 합니다. 왜냐? 연희랑 아일린이랑 비슷한 게 무과금한테는 결투장에서 선 CC기를 걸어가지고 적의 스킬들을 마비시켜서 내가 지금 성공이 됐을 때 테오로 쓸어버리는 요런 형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아일린 같은 경우에는 클로에로 막히죠. 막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타수가 2타기 때문에 테오의 3타수를 다 벗길 수가 없습니다. 다 벗기지 못한다는 거는 테오의 흑익 말고 그 밑에 있는 그 스킬 있죠. 밑에서 팍 위로 쳐가지고 스킬 써서 엄청 데미지 강하게 만드는 거, 그거를 썼을 때 막혀버리기 때문에 스킬 순서가 고정되어 있거든요. 근데 연희를 쓰게 되면 3타를 다 먹여서 없어버리기 때문에 강한 거 한 개 쓰고 그 다음 불사 됐을 때 흑익 써가지고 불사도 뚫어버려가지고 테오를 죽이는 요런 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한 2.5 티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2.5 티어. 하지만 2.5 tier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같은 2 tier로 그냥 넣어놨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실베스타. 실베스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요거는 델론즈랑 살짝 비슷하기 때문에 1tier로 좀 넣어보고 싶습니다. 실베스타 같은 경우에는 델론즈 내려 찍어가지고 한 마리 죽으면 한 번 더 발동되는 것처럼 실베스타도 스킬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할 수가 있고, 심지어 요거 연이 안 나왔으면 2tier였을 거예요. 근데 연이가 나왔기 때문에 마덱 핵심 딜러로 사용될 수가 있고, 심지어 또 뭐가 있냐, 실베스타의 패시브는 테오가 아무리 데미지가 세더라도 한방 컷을 절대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방 컷으로 죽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생존기도 어느 정도 있다. 그래서 딜을 확실하게 넣고 1인분은 하고 죽는 녀석이라서 연희, 실베스타, 바네사 요런 마덱을 이용해가지고 덱을 꾸리면 확실히 괜찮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베스타 역시 무과금 기준으로 2초월 정도 한다면 1tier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저는 벨리카, 그 다음 루리, 요거는 악몽 쫄작에서 활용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템을 굉장히 잘 맞춘다면 무과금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무과금은 템은 굉장히 잘 맞춰야 된다는 이 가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를 2tier로 저는 올릴 수가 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laughs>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초월까지 만든 다음에 템도 잘 맞춰야지 악몽 쫄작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다, 요런 느낌으로 보고 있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스파이크, 그 다음 제이브는 2tier, 레이첼 3tier로 좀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녹스, 그 다음에 크리스, 루디, 요렇게. 그럼 유신은 2tier. 그러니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모험, 그 다음 무한의 탑, 그 다음에 결투장에서도 꽤 쓰입니다. 특히나 방덱을 좀 활용해가지고 제이브를 넣어서 활용하는 덱이 좀 있거든요. 루디의 그 링크를 연결시켜가지고 제이브 상시 맞게 만들어가지고 반격, 화상 계속 묻히고, 그 다음에 스턴, 그 다음에 또 전체 화상 공격, 요런 걸 이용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아직도 활용도가 있다 라고 저는 판단해서 2tier로 넣어놨고, 그럼 유신 같은 경우에는 유신이 있으면 아일린을 좀 빼도 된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 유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선턴을 걸었을 때 이거는 지금 감전이죠. 근데 이건 마비입니다. 마비가 걸렸을 때는 막기를 없애버리거든요. 좀 보여드리자면, 자, 좀 자세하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유신 여기 있죠? 유신 여기 보시면,
깨달음은 마음에 있다.
자, 요거죠. 마비가 걸리면 막기 확률이 0%로 고정돼 버립니다. 요거 한 개만으로도 방덱을 좀 노려볼 수가 있고요. 방덱 카운터 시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다가 그게 안 만나더라도 어차피 아일린 시식이 거는 거, 유신 시식이 거는 거 봤을 때 확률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스킬 강하게 되면 55% 확률로 걸리기 때문에 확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유신도 시식이 거는 애로 나쁘지 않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고, 자, 그 다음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2tier였는데 살짝 내린 이유는, 스파이크가 방덱에 좀 사용되는 파츠긴 합니다. 근데 지금 테오가 너무 세요. 그래서 스파이크가 아무리 이 막기 생생 맞춰가지고 해도 좀 템이 좀 완벽하게 맞춰져야지 그게 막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스파이크도 키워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무과금 기준으로 6초월까지 못 간다면 물몸입니다. 물몸. 그래서 잘 죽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너무 좀 떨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 게임이 좀 오래돼가지고 무과금도 스파이크, 뭐 아일린, 에이스 이런 것들이 거의 다 뭐 6초월 다 된다면 이 순위가 바뀌겠죠. 하지만 지금 최대 거의 2초월까지 딱 가는 느낌으로 간다면 몸이 너무 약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첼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게 제가 1tier까지 갔다가 2tier로 떨어졌다가 지금 3tier까지 떨어졌는데 왜 떨어지고 있냐? 테오 때문입니다. 테오를 쓰면서 아일린, 그 다음에 유신, 연희 요런 시시기를 선턴으로 가져가는 게 지금 목표이기 때문에 레이첼의 반각 스킬을 쓸 수가 없어요. 낭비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활용도가 이것도 역시나 좀 많이 떨어진다. 패시브의 약점 공격 확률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죽었을 때 부활하는 거, 요런 게 있긴 하지만 살짝 좀 아쉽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첼은 지금 에이스한테도 밀리고 아일린, 유신, 바네사 얘들한테 지금 다 밀리는 거라서 이 자리에 얘들을 좀 넣어야 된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록스랑 크리스는 즉사 방덱인데 무과금이 지금 방덱 자체를 지금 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좋아요. 크리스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랑 연결해가지고 같이 써야 되는 덱이 있잖아요. 즉사 방덱인데 이 방덱을 꿀릴 수 있는 무과금이 좀 많이 없다. 왜냐? 루디 같은 경우에도 막 6초월을 좀 시켜야 되고 뭐 다른 것도 막 2초월, 6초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방덱 자체가 너무 약해서 무과금 방덱, 즉사 방덱은 테오 공덱한테 녹아버려가지고 무과금 기준으로는 이 세 마리가 좀 아쉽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룩은 또 즉사 방덱, 플라튼 방덱 나오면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좀 높게 보고, 그 다음 타카 같은 경우에는 3tier. 요거는 이제 공성전 메인 딜러 키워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요거 키워가지고 쓰게 되면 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원래 좀 낮았는데 더 올린 이유는 이거를 키워가지고 사용해야지 여러분들이 지금 이벤트 보시면 게임사가 요거 마련해줬죠. 요거 레아 이쪽 궁극 강화 재료입니다. 궁극 강화 재료 6성짜리에요. 6성짜리. 요거를 10만 점만 넘어도 주기 때문에 물론 타카가 없어도 10만 점은 쉽지만 그래도 타카가 있으면 이 위에 것들까지 갈 수가 있잖아요. 막 30만, 30만까지. 그럼 이거는 희귀 선택, 그 다음 스킬 강화 요런 거 주기 때문에 타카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3tier까지 올렸습니다. 나머지는 뭐 니아, 뭐 시식이 있기 때문에 4tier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비담, 얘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얘들은 그냥 요런 식으로 넣는 느낌. 요거는 희귀인데 제가 잘못 넣어가지고 나온 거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무과금 지금 연희가 나온 김에 연희 넣으면서 새롭게 한번 짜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고 실제로 맞아보고, 그 다음에 이 파스칼 같은 경우에도 아이템의 중요도, 그 다음에 성장 던전에서도 활용이 잘 되고, 요런 느낌. 바네사 같은 경우에도 테오 카운터로 사용할 수도 있으면서 시시기에다가 반각, 거기에다가 마덱 주요 애로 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 실베스타 역시나 마덱 주요 딜러로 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등수가 올라갔다. 델론즈 역시나 찍기 해가지고 결투장에서 두 마리 데려가는 2초월만 하면 나쁘지 않은 녀석. 그 다음에 뭐 아일린보다는 연이 좀 좋고, 요런 느낌으로 쫙 한번 해봤습니다. 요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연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열심히 쫄작 돌려가지고 이 루비 모았죠. 이런 식으로 모으고, 그 다음에 내일 또 열쇠상자 얻어가지고 또 모으고 해가지고 지금 30번만 더 뽑으면 확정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딱 뽑아서 나와버려라 그냥.
멋진 일이 있을지도.
어? 나왔나 연희?
처음에 어지럽힐 생각이면.
오, 나와버렸다. 오, 뭐야. 그러면 요거 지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를 한번 해볼까요? 180번 뽑기에서 나왔습니다. 오, 뭐야. 영상 찍을 때 딱 나오네. 아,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어떤 느낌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냐면, 무과금한테는 명함이 굉장히 이거 유용하거든요. 일단은 이거 중지시키고, 자, 반복 중지시키고, 지금 16-1에서 하고 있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성장 들어가가지고 연희 어딨냐? 연희 요거 강화시켜야 되겠죠. 자, 삼성 쭉 강화시키고, 아, 진화하려면 30레벨 만들어야 되네. 아, 그럼 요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겠습니다. 반복 전투 다시 해가지고 30 찍고, 육성의 5강, 그 다음 궁극 강화 2개 재료 다 만들어놨거든요. 싹 다 해가지고 템 다 끼워서 결투장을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요렇게 티어표 만드는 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